아직도 많은 분들이 파킨슨병이 도파민과 관련이 있다는 걸 알지만 구체적으로는 몰라요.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의학적으로 설명하면 할수록 더 사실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조금 쉬운 비유를 들자면, 우리가 요즘은 전기차가 많잖아요. 전기자동차로 비유를 들면 적당할 것 같아요. 도파민 약 같은 경우는 전기차에서 이렇게 우리가 충전소에 가서 급속 충전, 보통 뭐 1시간 이내에 급속 충전을 받는 그런 거는 우리가 도파민제 투여하고 비슷하게 비교할 수가 있고요. 또 차를 요즘은 충전소가 아니라 집에서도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완속 충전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일반 가정용 전기를 이렇게 AC 그 교류를 갖다가 직류로 바꿔서 하는 그런 과정인데, 이렇게 해서 슬로우하지만 서서히 충전시키는 것은 제가 생활 속에서의 어떤 도파민 충전하는 그런 생활 습관하고 관계되는 거예요. 차를 운행을 할 때 우리가 너무 이렇게 급가속하거나 급브레이크를 걸거나 이런 것들은 전기를 많이 쓰는 거거든요. 필요 이상의. 그리고 속도에 있어서도 너무나 과속을 하거나 너무나 천천히 가는 것도 효율적이지가 않아요. 우리가 경제 속도라는 표현이 있지만, 그래서 그 적정한 속도를 적절하게 유지하면서 가는 것이 가장 도파민을 효율적으로 쓰는 건데, 이제 그 부분에 해당하는 것이 도파민을 아껴 쓰는 겁니다. 효율적으로 쓰는.